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며느리 혼자 제사상 차리게 하고 방에 들어가 쉬고 있던 시모와 시누를 시원하게 응징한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외며느리 생활 삼 년차 며느리입니다. 명절 제사 때마다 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떠오르곤 했습니다. 시댁에 다녀오고 며칠 지나고 나면 또 자상하고 친정에 잘하는 남편 때문에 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서 사라졌어요. 친정에 가면 친정 부모님과 몇 시간이고 재밌게 대화하는 남편입니다. 저는 시댁에서 부엌대기 역할을 하지만 남편만큼 시어머니와 시누를 즐겁게 해주지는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무뚝뚝하지만 며느리에게 크게 잔소리를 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감정 표현도 잘 안 하시는 분이신데 며느리보다는 당신 자식들을 우선시하는 것은 확실합니다. 시누는 뇌에 필터가 없는 사람처럼 말을 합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얘기에서 꼭 반대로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시누와 얘기 중에 제 친구가 엄청 부잣집 딸인데 별로 꾸미지도 않고 후줄근하게 하고 다니고 성형도 전혀 안 했더라 했더니 아니라고 자기 주변의 부자들은 더 잘 꾸민다고 말하는 식이에요. 직장 상사 중에서 아랫사람들 괴롭히고 윗사람한테 아부하는 재수없는 사람이 있다고 말했더니 그게 사회생활 잘하는 거지 뭐. 시누는 이런 식으로 대화의 맥을 팍 끊어버리는 사람이에요. 시누가 완전 틀린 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어도 대화하기 싫고 은근 재수없고 그런 스타일입니다. 시누가 무슨 얘기를 하면 저도 객관적 입장에서 반대되는 의견을 말하게 되더군요. 그러면 또 자기 말이 맞다고 죽자고 달려듭니다. 일 년 넘게 시누를 겪어본 결과 시누는 자기는 잘나서 다른 사람을 깔아뭉개도 된다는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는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그냥 시누랑은 될 수 있으면 대화를 피하게 되었어요. 명절 전날 시누는 자기 시댁에 안 가는지 꼭 시댁에 있더라고요. 제가 혼자 차례 음식하고 있으면 시어머니는 중간중간 감독하시고 시누는 방에 틀어박혀 있다가 한 번씩 나와서 전을 집어먹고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친구들 만난다고 나가면 명절 음식 저 혼자 다 하게 되는 것이었죠. 명절에 한번 시누에게 왜 시댁에 안 가는 것이냐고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시댁에서 시집살이를 시켜서 사이가 안 좋아졌나 해서 물어본 것이었고 그런 것이라면 시누 편들어주려고 꺼낸 말이었어요. 시누는 며느리라고 명절에 꼭 시댁에 가야 하는 것이냐고 신경질을 내듯이 말하더군요. 그 말이 웃겨서 제가 푸 하고 웃었더니 왜 웃냐고 시누가 묻는데 제가 그러게요. 형님은 이렇게 친정에 와 있는데 저는 여기서 뭐하고 있나 몰라요. 이렇게 대답했더니 시누 동공에 지진 나더라고요. 점점 시누를 겪으면 겪을수록 시누가 외모를 열심히 꾸미고 입 바른 소리를 잘해서 그렇지 생각보다는 멍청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 생신이나 어버이날 같은 경우 외식을 하면 그렇게 남녀평등을 외치던 시누는 절대 식대를 계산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잘 먹었다는 말 한마디 한 적 없었고요. 돈을 떠나서 그렇게 남녀평등을 외치면서 아들이니까 우리가 식대를 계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시누이가 얄미웠습니다. 남편에게 이런 것들 얘기를 하면 뭘 그런 것을 가지고 그러냐고 혼자 쿨한 척을 하면 나 혼자 속이 좁은 것 같아 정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면서 스트레스 받았습니다. 저번 주에 고조부님 제사가 있었어요. 저는 그날 시어머니 목도리 사가지고 갔습니다. 시어머니가 새벽 기도를 다니시는데 추우실 것 같아서 사다 드린 것이었어요. 시누네가 와서 점심 차려서 먹고 하루 종일 저는 제사상 준비하느라 주방에서 일했습니다. 점심을 먹고 남편과 시매부는 밖으로 당구치러 나갔고 시누와 시어머니는 역시나 안방에서 나오지 않더라고요. 이게 정말 뭐하는 짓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아버지, 내 할아버지를 낳아준 분도 아닌데 내가 왜 그분의 제사상에 올릴 음식을 하고 있고 그분의 직계들은 놀고 있는 것인지 정말 이해가 안 가더군요. 그리고 더 짜증나는 것은 시댁 식구들 모두가 이 상황을 당연시 여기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누가 혼자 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할 일이 없다면 그 일을 돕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닌가요? 저 혼자 음식하고 있는 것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 방에서 쉬고 있는 시어머니와 시누 모녀가 정말 악마 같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점점 화가 치밀어 오르니 못 참겠어서 시어머니 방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무슨 일인가 하는 눈으로 저를 쳐다보는 시어머니와 시누에게 제사 음식 같이 하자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사도 간단히 지내서 음식할 것도 별로 없는데 유난 떤다고 하더군요. 시누는 며느리가 할 일을 하면서 못 날리냐고 하고요. 너 잘 걸렸다 싶었어요. 시어머니는 며느리 아니냐고 했습니다. 음식 못할 정도로 늙고 병든 것도 아닌데 왜 나 혼자 일 시키고 방에서 쉬고 계시냐 물었어요. 그리고 시누는 명절에도 친정에 와서 며느리 도리라고는 전혀 안 하는 사람이 무슨 며느리가 할 일 같은 거 따지냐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앞뒤 안 맞는 소리를 하는 것을 보니 시누는 매번 똑똑한 척하지만 교양이라는 탈을 쓴 미련한 곰인가 보다고 잔말 말고 나와서 음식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신랑에게 당장 들어오라고 전화했습니다. 제가 화난 목소리로 전화했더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시누를 번갈아 보면서 내가 제사상에 올릴 음식 반 이상 해놨으니 나머지는 남편 들어오면 다 같이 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어차피 이따가 제사 지낼 때 필요 없는 사람이니 가겠다고 했어요. 남편과 시누 둘이서 저녁도 차려서 먹고 치우고 가라고 했습니다.
제사 때마다 내가 음식 다 하고 저녁에 밥 차리면 시누는 밥만 먹고 가버리지 않았냐고, 기본 배려라는 것도 없는 사람에게 앞으로 뭐 해줄 마음도 전혀 없다고 말하고 가방 챙겨서 나와버렸습니다. 핸드폰 찾고 있는데 시누가 저에게 성질머리 한번 대단하다고 빈정대는데 정말 욕 나올 뻔했습니다. 자기 말에 반대되는 말 한마디라도 하면 입에 개거품을 물고 달려드는 사람이 무슨 그딴 소리를 하시냐고, 시간 있으면 본인 성질머리나 생각해보라고, 그리고 그렇게 혼자 잘난 맛에 살려면 그야말로 혼자 살아야지 사람들 있는 곳에 와서 분위기 깨는 짓은 왜 하냐고 했습니다. 시누가 뭐? 이게 진짜 이러길래 저도 에이씨 하면서 눈 부릅뜨고 시누에게 다가갔어요. 그랬더니 의외로 시누는 뒷걸음질을 치더라고요. 가겠다고 하고 나와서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남편은 생각보다 좀 일찍 왔더라고요. 제사 좀 일찍 지내고 왔다고 하는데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면서 앞으로 제사는 누나 못 오게 하고 자기랑 음식 같이 하자고 하더군요. 싫다고 했습니다. 저 앞으로 차례제사 아무것도 안 할 것이라고 했어요. 명절이나 특별한 일 있을 때 함께 가주기는 할 테니 시누랑 같이 하라고 말했습니다. 신랑이 아양 떨면서 계속 미안하다고 하니까 마음이 좀 풀리긴 했습니다. 앞으로 한 삼 년간 시댁에서 부엌일 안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수고한다는 칭찬 한마디 못 받는 부엌대기가 돼서 화병 걸리느니 그냥 못된 며느리 되는 것이 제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하고 싶어서 일신사에 글을 보냅니다. 질책보다는 위로 부탁드려요. 이런 상황을 보고 누가 쓰니님을 질책하겠어요. 당차게 잘하셨습니다. 그나마 남편분이 시댁 식구 편드는 사람이 아니라 다행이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